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이일 목요일. 자, 대림 제이 주간 오늘 전례 백. 과달루페의 복되신 동정 마리아 입당 성가 구십사 번. 하늘은 이슬비처럼 그레고리오 성가 김광남 역사.
하늘은 이슬비처럼 의인을 내려다오. 주여 분노 마옵시고 우리 죄악을 기억 마옵시며 주의 성읍 광야 되고 시온이 광야 되었으며 예루살렘 황폐하였고 주를 찬송하던 성전이 황무지가 되었나이다. 하늘은 이슬비처럼 의인을 내려다오. 주여 영혼이 때묻고 생명 없는 가랑잎 같음으로 우리 죄악 바람처럼 우리를 몰아갔나이다. 주 우리에게 얼굴 숨기며 우리의 죄악의 분노를 우리에게 발하시나이다. 하늘은 이슬비처럼 의인을 내려다오. 주께서 이르시기를 너희는 내 간택을 받았나니 나를 믿게 하였으며 나는 너희 주 천주라. 나 외에 구원자 없고 이 암흑에서 너희들을 능히 구할 자 없나니라. 하늘은 이슬비처럼 의인을 내려다오. 안심하여라 백성아, 가련한 자들 안심하여라. 내 구원이 임하리라. 나 너희 죄를 안개처럼 없애리니 두려워 말라. 내 구세주는 이스라엘 거룩한 주님 되리라. 하늘은 이슬비처럼 의인을 내려다오.
입당송 시편 백십구, 백십팔, 백오십일에서 백오십이 참조. 주님, 당신은 가까이 계시나이다. 당신 계명은 모두 진리이옵니다. 당신이 영원하시기에 일찍이 저는 당신의 가르침을 깨달았나이다. 본기도. 주님, 저희 마음을 일깨우시어 성자께서 오시는 길을 닦게 하시고 성자를 맞이하여 깨끗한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제일 독서. 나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분, 너의 구원자이다. 이사야서의 말씀입니다. 사십일 장 십삼에서 이십 절. 나 주님이 너의 하느님, 내가 네 오른손을 붙잡아주고 있다. 나는 너에게 말한다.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두려워하지 마라. 벌레 같은 야곱아. 구더기 같은 이스라엘아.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주님의 말씀이다. 이스라엘의 거룩한 분이 너의 구원자이다.
보라, 내가 너를 날카로운 타작기로 날이 많은 새 타작기로 만들리니 너는 산들을 타작하여 잘게 바수고 언덕들을 지푸라기처럼 만들리라. 내가 그것들을 까부르면 바람이 쓸어가고 폭풍이 그것들을 흩날려 버리리라. 그러나 너는 주님 안에서 기뻐 뛰놀고 이스라엘의 거룩한 분 안에서 자랑스러워하리라. 가련한 이들과 가난한 이들이 물을 찾지만 물이 없어 갈증으로 그들의 혀가 탄다. 나 주님이 그들에게 응답하고 나 이스라엘의 하느님이 그들을 버리지 않으리라. 나는 벌거숭이 산들 위에 강물이 골짜기들 가운데에 샘물이 솟아나게 하리라. 광야를 못으로 메마른 땅을 수원지로 만들리라. 나는 광야에 향백나무와 아카시아, 도금양나무와 소나무를 갖다 놓고 사막에 방백나무와 사철과 막살나무와 전나무를 함께 심으리라. 이는 주님께서 그것을 손수 이루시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께서 그것을 창조하셨음을 모든 이가 보아 알고 살펴 깨닫게 하시려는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화답송 시편 백사십오, 백사십사, 일과 구, 십에서 십일, 십이에서 십삼 기역, 니은 팔 절. 주님은 너그럽고 자비하시며 분노에 더디시고 자애가 넘치시네. 저의 임금이신 하느님, 당신을 높이 기리나이다. 영영세세 당신 이름을 찬미하나이다. 주님은 모두에게 좋으시며 그 자비 모든 조물 위에 내리시네. 주님은 너그럽고 자비하시며 분노에 더디시고 자애가 넘치시네. 주님, 모든 조물이 당신을 찬송하고 당신께 충실한 이들이 당신을 찬미하나이다. 당신 나라의 영광을 노래하고 당신의 권능을 이야기하나이다. 주님은 너그럽고 자비하시며 분노에 더디시고 자애가 넘치시네. 당신의 위협과 그 나라의 존귀한 영광 사람들에게 알리나이다. 당신의 나라는 영원 무궁한 나라, 당신의 통치는 모든 세대에 미치나이다. 주님은 너그럽고 자비하시며 분노에 더디시고 자애가 넘치시네. 복음 환호송 이사 사십오 장 팔 절. 할렐루야. 하늘아, 위에서 이슬을 내려라. 구름아, 의로움을 뿌려라. 땅은 열려 구원이 피어나게 하여라. 할렐루야.
복음. 세례자 요한보다 더 큰 인물은 나오지 않았다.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십일 장 십일에서 십오 절. 그때 예수님께서 군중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여자에게서 태어난 이들 가운데 세례자 요한보다 더 큰 인물은 나오지 않았다. 그러나 하늘나라에서는 가장 작은 이라도 그보다 더 크다. 세례자 요한 때부터 지금까지 하늘나라는 폭행을 당하고 있다. 폭력을 쓰는 자들이 하늘나라를 빼앗으려고 한다. 모든 예언서와 율법은 요한에 이르기까지 예언하였다. 너희가 그것을 받아들이고자 한다면 요한이 바로 오기로 되어 있는 엘리야다. 귀 있는 사람은 들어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예물 준비 성가 이백십 번 나의 생명드리니 모차르트 작곡.
나의 생명 드리니 주여 받아 주시어 감사하는 마음으로 찬미하게 하소서. 나의 음성 드리니 주여 받아 주시어 주를 찬미하도록 깨어 있게 하소서.
예물 기도. 주님, 저희에게 온갖 선물을 베풀어 주셨으니 그 가운데에서 저희가 모아 바치는 이 제물을 받아들이시고 현세에서 저희 믿음을 북돋아 주시어 후세에서 영원한 구원의 상급을 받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감사송. 대림 감사송 일. 그리스도의 두 차례 오심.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느님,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그리스도께서 비천한 인간으로 처음 오실 때에는 구약에 마련된 임무를 완수하시고 저희에게 영원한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나이다. 그리고 빛나는 영광 중에 다시 오실 때에는 저희에게 반드시 상급을 주실 것이니 저희는 지금 깨어 그 약속을 기다리고 있나이다. 그러므로 천사와 대천사와 좌풍주풍 천사와 하늘의 모든 군대와 예, 저희도 주님의 영광을 찬미하며 끝없이 노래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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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누리의 주 하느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영성체 성가 백팔십 번. 주님의 작은 그릇. 제이에스 바흐 작곡 이순금 작사. 사백구십구 번. 만찬의 신비. 알디 피어솔 작곡 이순규 역사.
내 마음은 주님이 지어내신 작은 그릇 연약한 마음을 사랑으로 채우소서. 영원 생명 다하는 성체 성혈 나누오 깊은 노래 부르며 주를 찬미하옵니다.
만찬의 신비는 예수의 몸이시며 십자가의 신비는 예수의 피다. 거룩한 빵과 포도주 우리들의 양식 생활하신 우리 주 늘 함께 하소서. 교회의 신비는 예수의 몸이시며 이 평화의 신비는 예수의 피다. 우리가 먹는 이 빵은 형제를 이룬다. 이 제대 둘레에서 사랑이 자란다. 생명의 신비는 예수의 몸이시며 이 계약의 신비는 예수의 피다. 기쁨 중에 저의 만찬 이루어지도다. 성부께 큰 감사와 찬미를 드리세.
영성 채송 티토 이 장 십이에서 십삼 절 참조. 우리는 현세에서 의롭고 경건하게 살며 복된 희망이 이루어지고 위대하신 하느님의 영광이 나타나기를 기다리네. 영성체 후 묵상. 그리스도와 일치를 이루는 가운데 잠시 마음속으로 기도합시다. 영성체 후 기도. 주님, 이 성찬에 참여한 저희가 덧없이 지나가는 현세를 살면서도 지금부터 천상 양식에 맞들여 영원한 것을 사랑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매일 미사 오늘의 묵상. 유배 중이던 이스라엘에게 하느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 주님이 너의 하느님, 내가 네 오른손을 붙잡아주고 있다. 두려워하지 마라. 벌레 같은 야곱아. 구더기 같은 이스라엘아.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주님의 말씀이다. 이스라엘의 거룩한 분이 너의 구원자이다. 이사 사십일 장 십삼에서 십사 절. 여기서 벌레와 구더기는 비참함과 경멸을 뜻합니다. 시편 이십이, 이십일, 칠 절 참조. 이스라엘이 유배로 벌레와 구더기처럼 비천하고 경멸당하는 대상이 되었더라도 하느님께서는 그들의 오른손을 붙잡고 계십니다. 여전히 그들을 잊으시지 않고 포기하시지도 않으며 오히려 구원으로 이끄시고자 합니다. 세례자 요한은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에 광야에서 죄의 용서를 위한 회개의 세례 마르 일 장 사 절을 선포하였습니다. 그리고 그가 증언한 예수님께서는 사실 나는 의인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마태 구 장 십삼 절 라고 말씀하시며 하느님께서 죄인들을 구원하시기를 바라고 계시다는 것을 알려주십니다. 죄로 내 처지가 벌레나 구더기와 같아도 여전히 나를 사랑하시는 그분의 사랑은 단 한순간도 멈추지 않았음을 당신 십자가 죽음과 부활로 증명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 나아가 모든 죄인에게도 이 사랑을 멈추시지 않습니다. 만일 예수님의 이 사랑이 나에게만 이루어지고 내가 싫어하는 사람들과 미워하는 사람들에게는 이루어지지 않기를 바란다면 우리도 하느님 나라를 폭력으로 빼앗으려는 사람이 되고 말 것입니다. 폭력을 쓰는 자들이 하늘 나라를 빼앗으려고 한다. 십일 장 십이 절. 아멘. 파견성가 구십일 번 구세주 빨리 오사. 커브리소 작곡.
구세주 빨리 오사 어두움을 없애하며 동정 마리아에서 구세주 빨리 오사 어둠을 없이하며 동정 마리아에서 탄생하옵소서.
출처, 미사는 매일 미사, 성가는 굿뉴스, 목소리는 클로바 더빙소다. 제작, 제주 한림성당 신자, 양성화, 사도 요한.